메사볼드 내셔널 파크를 방문하는 날입니다. 메사볼드는그 어, 옛날 1300년 경에 인디언들이 살았다는 흔적들을 어, 들어보는 그곳이죠. 이곳 비지서세터에서 나는 이렇게 레건 질라고 인형 하나 샀고요. 어, 학예는이 어, 도자기 모양이랑 똑같은 모양의 도자기를 기념으로 샀습니다. 수레일내의이 사산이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고 음. 있었습니다. 우리 연주 엄마 챙기는 모습 너무 예쁘죠? 여기가 제일 높은 곳 정상인데요. 만이면 벨리서부터 포코너를 통해 여기 올 때까지 모든 지리들이 훤히 보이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름을 잘 모르겠다던 쉽락도 여기서 보였어요. 클립 팔라스 가문을 달아서 아 오늘은 그냥 벽화 추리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목소리> 긴꿈 속에 있는 듯해 늘 길을 and 그런 데서아야 되니까. 저기를 어떻게 내려가서 물을 구해야 될지 고민을 하는 거지. <목소리도> 넌 어떤 말을 하려 해. 없이 기다려 어둡기 만한 길 위에 도. 작은 히브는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아유, 예쁘게잘가고희망있 없이 와서 살짝 목도 마르고 어, 배고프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좀 그랬어요. <목소리> 여러분한테는 두 다리하고 두 손이 있습니다. When I was young, I'd listen to the radio, waiting for my favorite songs. When they played, I'd sing along, it made me smile. 파이널에 so like so 이제 벽화가 있는 곳에 도착했어요. 우리 지연이 미스피커로 지금 It's 등극 중에 있습니다. It was songs of love that I would sing to you. Yesterday once more Shit. 생각보다 조금 긴 추레일이기는 했지만 너무 아름다웠고요. 또 인디안 플래브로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재미있었습니다. 여기는 인디안들의 그 발전사를 연도별로 전시해 놓은 아, 그런 곳이었어요. 그 전에는 없었는데 이거 아, 새롭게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재미있게 봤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머물렀던 잔 할아버지 집입니다. 아주 오래된 미국 시골 할아버지 집이었어요. 새로운 경험이네요.